안녕하세요. 취미는 인문학 현정아입니다. 네, 오늘은 책 대신 읽어드립니다. 두 번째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이번에 제가 고른 책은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류시화 작가님이 쓰신 산문집입니다. 제가 최근에 강의를 가면서 이 책을 잠깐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최근에 약간 우울감 그리고 불안감, 무기력으로 인해 조금 지쳤던 분들이 이 책을 읽으니까 굉장히 조금 힘이 되고 의지가 생긴다라는 의견을 전해주셔서 제가 이번에 이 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본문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것을 큰일로 만들지 말라. 강박적인 생각을 내려놓을 때 마음과 가슴이 열린다. 우리는 영원하지 않은 문제들에 너무 쉽게 큰 힘을 부여하고 그것과 싸우느라 삶의 아름다움에 애정을 가질 여유가 없다. 단지 하나의 사건일 뿐인데도 마음은 그 하나를 전체로 만든다. 삶에서 겪는 문제 대부분이 그런 식으로 괴물이 되어 우리를 더 중요한 것에서 멀어지게 한다. 영적인 삶의 정의는 가슴을 여는 것 혹은 받아들임이 전부일지도 모른다. 전에 알던 한 여성은 음식을 먹기 전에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하고 주문을 외웠다. 맛을 변화시키는 특별한 마살라를 뿌리듯 자못 진지해서 보는 사람을 미소 짓게 만들었다. 그렇게 한다고 정말 맛있어지겠어요? 그럼요. 이건 강력한 만트라예요. 하고 말했다. 만트라는 마음 도구를 뜻한다. 특정한 음절이나 단어, 문장을 반복하면 강력한 파동이 생겨 마음이 초능력에 가까운 힘을 갖게 된다는 것이 만트라 원리이다. 인생의 전환기마다 그녀를 붙잡아준 것이 그 만트라였다. 어느 명상센터의 벽에 붙어있던 신이 쉼표를 넣은 곳에 마침표를 찍지 말라는 말을 실천한 것이다.
마음속에서 하는 말을 조심하라는 격언이 있다. 다른 사람은 듣지 못해도 자기 자신이 듣고 있기 때문이다. 어떤 단어는 무의식 속에서 정신을 부패시키고 어떤 단어는 기도처럼 마음의 이랑에 떨어져 희망과 의지를 발효시킨다. 내 말이 네 귀에 들린 그대로 이루어지리라. 가면이 얼굴을 누르듯 우리는 내면의 부정적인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그것을 무의식적으로 되뇌인다. 내 만트라는 숨이다. 불안할 때 혹은 감정적이 되거나 화가 날 때, 생각이 무의미한 방향으로 달려갈 때나 자신에게 숨! 하고 말하며 심호흡을 한다. 그러면 감정이 다스려지고 마음이 안정되며 지금 이 순간에 온전히 존재하게 된다. 자신에게 거는 마법의 주문, 당신의 인생 만트라는 무엇인가? 그 단어와 문장 안에서 긍정이 발효되고 있는가? 좋은지 나쁜지 누가 아는가? 만약 우리가 전체 이야기를 안다면 지금의 막힌 길이 언젠가는 선물이 되어 돌아오리라는 것을 알게 될까? 그것이 삶의 비밀이라는 것을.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하는 것은 지나간 길이 아니라 지금 다가오는 길이다. 길이 막히는 것은 내면에서 그 길을 진정으로 원하지 않았기 때문인지도 모른다. 우리의 존재는 그런 식으로 자신을 드러내곤 한다. 삶이 때로 우리의 계획과는 다른 길로 우리를 데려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길이 우리 가슴이 원하는 길이다. 파도는 그냥 치지 않는다. 어떤 파도는 축복이다. 나도 아프지만 당신은 괜찮아요? 라고 묻는 이가 바로 융이 말한 wounded healer, 상처 입은 치유자다. 치유는 파도로도 온다. 파도는 쓰러뜨리기도 하지만 다시 쳐서 일어나게도 한다. 몸이 칼에 베이면 육체적, 감정적, 영적 치유 시스템이 즉각적으로 동원되어 이전보다 더 활발하게 살아난다고 한다.
모든 상처에는 목적이 있지 않을까? 어쩌면 우리가 상처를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상처가 우리를 치료하는지도 모른다. 상처는 우리가 자신의 어떤 부분을 변화시켜야 하는지 정확히 알려준다. 돌아보면 내가 상처라고 여긴 것은 진정한 나를 찾는 여정과 다르지 않았다. 축복은 프랑스어 상처 입다와 어원이 같다. 축복을 셀 때 상처를 빼고 세지 말아야 한다. 작자 미상의 누군가가 말했듯이 인생은 폭풍우 속에서 어떻게 살아남을 것인가가 아니라 빗속에서 어떻게 춤을 추는가 하는 것이다. 영적 전사는 부서진 가슴을 가져야 한다고 티베트 출신의 영적 스승 초감 투룽파는 말한다. 부서진 가슴 없이는 전사 자격이 없다고. 의미를 찾을 수 있는 고통은 추락이 아니라 재탄생의 순간이고 새로운 여행의 시작이다. 가톨릭에서는 이 고통을 펠릭스 쿨파, 행운의 추락이라고 표현한다. 상처가 구원으로 인도되기 때문이다. 아메리카 원주민 중 라코타 수우족은 고통을 겪고 슬픔에 잠겨 있을 때 신과 가장 가까워진다고 믿었다. 아플 때 에고의 껍질이 부서지기 때문이다. 그래서 상처받고 고통받는 사람을 신성한 존재로 여기고 그 사람에게 자신들을 대신해 기도해 줄 것을 부탁하곤 했다. 다른 누구보다도 그 사람의 기도가 신에게 가 닿을 만큼 절실하고 강력하기 때문이었다. 삶이 우리를 밖으로부터 안으로 불러들이는 방법이 상처가 아닐까? 상처 없이 진정한 나를 발견할 수 있고 삶의 방향을 찾을 수 있으면 더없이 좋을 것이다. 스승은 알고 있었던 것이다. 구차하게 의존하는 것, 시도와 모험을 가로막는 것을 제거해야만 낡은 삶을 뒤엎을 수 있다는 사실을. 한 인간 존재가 다른 인간 존재에게 지금 너의 가슴에 기쁨이 있는가? 너의 영혼에 생기가 있는가? 하는 물음이다. 살아있는 것은 아프다. 고통은 한계를 넘을 때 스스로 치유제가 된다고 하는데 그 한계는 어디까지일까?
दुनिया में कितना ग़म है, मेरा ग़म कितना कम है. 세상의 슬픔은 얼마나 많은가? 내 슬픔은 얼마나 작은가? 다른 사람들의 슬픔을 알고 나면 나의 슬픔이 작게 느껴진다. 나의 힌디어 수업. 아즈함 바훗 쿠시해. 나는 오늘 무척 행복하다. 나는 수없이 그 문장을 소리내어 반복해야 했다. 아즈함 바훗 쿠시해. 아즈함 바훗 쿠시해. 나는 오늘 무척 행복하다. 그 문장은 뜻밖의 위력이 있었다. 골목길에서 소똥을 밟았든 식당에서 수상적인 음식을 앞에 놓고 있든 인상 좋은 과일 장수에게 바가지를 썼든 아즈함 바훗 쿠시해 라고 말하는 순간 마음 안에 행복 마살라가 뿌려졌다. 내 안에 사랑받지 못하고 행복하지 못한 부분이 있을지라도 그 말을 외치는 순간 일종의 자기 선언이 되었다. 나는 너와 함께 있을 때의 내가 가장 좋아. 살아온 과정과 삶의 방식이 달라도 나의 존재 전체를 온전히 받아들여주는 그런 관계가. 그래서 내가 나 자신을 소중하게 여기게 되는 관계. 우리는 누군가를 좋아하고 그 사람과 함께 있고 싶어지는 이유는 단순히 그 사람이 좋아서만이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 자신이 좋아지고 가장 나다워지기 때문이다. 또 누군가를 멀리하고 기피하는 이유는 그 사람과 함께 있을 때 나 자신이 싫어지기 때문인 경우가 많다. 그런 행운을 가졌는가? 누군가가 당신에게 나는 너와 함께 있을 때 내가 가장 좋아 라고 말할 수 있는. 네, 제가 이렇게 화면 20장 정도를 제가 좋아하는 글귀들로 대신 한번 읽어봤는데요. 제가 작년에 이 책을 류시화 작가님이 대전에 사인회를 오셔서 이제 사인회를 가기 위해서 샀는데 이 책을 읽는 내내 굉장히 조금 마음 안에 있었던 그런 불안과 힘듦, 약간 고통에 대한 마음을 작가님이 되게 잘 다독여 주시는 것 같아서 굉장히 큰 힘이 되었고, 실제로 만나뵌 작가님에게 짧게 고민 상담을 했는데 괜찮아질 거다라고 말을 해주셨는데 제가 그 순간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작가님이 가지고 있는 힘이 정말 어마어마하구나라는 거를 알고 있었고, 제가 요즘에 마음이 힘들다라고 하는 분에게, 그리고 우울해요, 조금 너무 사는 게 힘들어요, 이렇게까지 삶이 고통스러워도 될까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삶의 희망과 용기, 그리고 나도 잘 버티고 있으니까 너도 잘 버티자라고 말을 해주는 책이 바로 이 책인 것 같아서 이 책을 많은 분들에게 선물도 해드리고 많이 글귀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도 이 류시화 작가님의 에세이집 전체 책을 읽으시면 분명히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다음에 또 대신 읽어드릴 수 있는 책 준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부터 태풍이라고 하니까 모두 태풍 조심하시고요. 건강하게 저희 사회적 거리 잘 지키면서 한 주 보내시기를 바래요. 감사합니다.